좀 배스 보고 싶어서 이동했어요. 좀 전에 차에서 내릴 때까지 또 비가 막 오다가 또 그쳤어요. 해가 또 나네. 변화무쌍한 날이네. 변화무쌍한 날. 먹었어. 어, 먹었어, 먹었어. 호, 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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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로 앞에서. 멀지도 않아, 멀지도 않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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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근데 뱉었을까? 신기하네. 배스가 있다라는 거는 확인. 허, 재밌네. 첫 캐스팅에 바이트를 받았으니까 희망적인 시작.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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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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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움직인다. 라인 움직인다. 오! 오, 왔어. 오케이. 우와. 우와. 이야, 나이스. 우와. 야, 나와라. 나와라. 오, 나이스. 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요? 우와. 힘 좀 빠져봐. 이야. 우와, 채색이 엄청 이쁘네요. 와, 굉장히 깨끗한 배스. 검은 측선이 쫙. 물이 이 수온이 낮아지고 여러 가지 플랑크톤이나 부유물들이 내려앉으면서 맑아지는 그런 겨울 특성상 탁한 수로나 이런 곳이 아닌 맑은 곳에서 배스를 낚으면 대부분 이렇게 굉장히 맑은 예쁜 채색을 지니죠. 지금 꼬마지그가 예, 완전히 들어가서 입천정에 딱 박혔어요. 딱딱한 곳에. 이 프로파일이 작아야 겨울에는 이렇게 먹었을 때 한 번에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미스 바이트가 오히려 적죠. 좀 길이가 좀 있거나 그 다음에 바늘이 차지하는 그 부분이 조금 더 작을수록 미스가 많이 나죠. 한쪽을 물고서 우물거리면서 입안으로 다 넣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시기이다 보니까. 근데 꼬마지그 같은 경우는 비중이 크지 않고 볼륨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빨았을 때 입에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더 수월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훅 세트 부분에 있어서 미스가 나는 일들이 좀 적습니다. 야, 제대로 딱딱한 곳에, 완전히 딱딱한 곳에 딱 꼽혔어요. 훅 세트을 딱 순간 딱 들어주면서 이 대허리에 모든 하중이 받쳐서 그 시간이 잠깐 지속되면서 딱 꼽힐 수 있게끔 유도를 했는데 제대로 꼽혔습니다. 제대로. 자, 이렇게 네.
아, nice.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물고 있어, 물고 있어, 물고 있어. Nice, nice. 오, 어, 좋다. 와, 우와, 오, 우와, nice. 와, 와, nice다. 나와라. 와, 또다시 비슷한 사이즈가 나와줬습니다. <clears throat> 똑같이 입천정 안쪽에 깊숙이 딱 걸렸죠. 딱 캐스팅하고 스풀에 살짝 그 slack line이 생긴 상태로 감기면서 <clears throat> 스풀에 약간 라인이 올라온 걸 보고 그걸 정리하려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싹 감고 <coughs> 당겨 보니까 묵직했어요. <coughs> 자, 꼬마지그의 이 인치 트레일러 어, 버그엔츠 그걸 사용해서 만났습니다. Nice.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nice. 우와, 오, 사이즈 좋다. 오, 우와, nice. 와, 사이즈 나, 나쁘지 않네요. 우와. <laughs> 이야, nice. 연한선에 붙여서 캐스팅을 해서 조심스럽게 가지고 stay 구간을 좀 길게 주고, 그리고 살짝 당겨 보니까 이 마치 바닥에 있는 걸 슥 먹고 살짝 떠 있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bite를 툭 하는 입질은 받지 못했고, 떠 있는 상태에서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라인을 살짝 당기니까 머리가 살짝 당겨주는 미끈한 느낌. 예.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Nice. 아, 라인 또, 또 이렇게 풀리네.
어, 물고 가고 있어. 오케이. 우와. 오, 사이즈 좋다 이거. 우와. 허. 우와, nice. 오, 오, 사이즈 좋다. 오, nice. 우와. <laughs> 와, 빵이 기가 막히네. 오. <laughs> 자, 꼬마지그로 또 만났습니다. 완전히 삼켰죠? 네, 완전히 삼켰어요. 아, 빵도 좋습니다. Nice. 라인이 아무래도 굉장히 차가운 아침이다 보니까 라인이 카본 라인이다 보니까 약간의 꼬임이 있고, 그 다음에 캐스팅하고 난 직후에 감기는 라인이 약간의 slack이 있다 보니까 그 뒤에 감기는 라인이 이렇게 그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한꺼번에 캐스팅할 때 방출된 그런 부분 때문에 그걸 풀고 있었어요. 싹 풀고 다시 정리를 하고, 그리고 감아드리니까 벌써 라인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걸 보고 물고 나왔다라는 걸 알았죠. 확실히 캐스팅하고 오래 두는 게 그냥 좋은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을 벌써 두 번째 겪었네요. 조금 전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랬고 라인을 풀고 난 후에 벌써 이미 물고 있는 게 두 번이나 있네요. 사이즈 훌륭합니다. <laughs> Nice. 여기서 나오겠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Nice. 우와. 우와샤. 와, nice. 샤. 샤. 아, 멋집니다. 꼬마지그. 확실히 연안가에서 멀지 않은, 예, 그 라인에서도 충분히 나와주네요. 캐스팅 거리가 크게 필요 없고 오히려 프레젠테이션을 light하고 섬세하게 가져간다. 그럴 때 훨씬 더 효과적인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Nice. 아, 멋진 배스. 물고 있어. 아우, 놨어. 와, 당기는 힘이 쭉 전달되니까 놓네.
또 물어라. 또 물어라. 어, 물었어. 물었어. 그렇지. 오. 아, 나이스. 우와. 오. 야. 차. 아, 사이즈가 다 준수합니다. 아, 꼬마지그. 좀 전에 바이트를 한번 받았어요. 이 끈적하게 달려 있어서 싹 들었더니 그 미동이 약간 있었어요. 그래서 확인하고 조금 더 더 확인해야지 하고 챘는데 그 당기는 그 구간이 좀 길어서 그런지 몰라도 놨어요, 바로. 그래서 바닥에 놓고 다시 한번 톡톡 튕겨서 톡톡 튕겨서 리액션을 주니까 탁 받아 먹었어요. 나이스. 좋네요. 아, 아까 그 오던 비는 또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해가 쨍쨍하게 또 뜨고 갑자기 또 바이트는 살아나고. 아까 그랬잖아요, 처음에. 이런 날 대박이라고. 그래서 항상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은 출조를 좋아하죠, 항상. 그런 어떤 큰 변화가 있은 후에 배스들의 무드의 변화도 크게 있다라는 부분이 이렇게 많은 경험을 통해서 생기다 보니까 그런 날 유독 좋아하게 돼요. 그래서 막 낚시하다가 비 오거나 눈 오면 막 좋아하면 사람들이 막 이상하게 생각해요. 변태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압의 변화 때문에 그러겠죠.
기압, 기압이나 빛의 변화 이런 것들, 뭔가의 변화, 그런 것이 활성도라든지 먹이 활동에 대한 욕구를 확 끌어올리는 듯한 그런 느낌? 예, 그런 게 분명히 있어요. 어, 왔어. 왔어. 오케이. 나이스. 아, 차, 차. 나이스. 또 한 마리. 예, 연속적으로 계속 나와주네요. 좋습니다. 근데 굉장히 슬로우한 프레젠테이션에 현혹을 시키고 가만히 둔다든지 아니면 팍 친다든지, 아예 정지 아니면 아예 빠른 리액션, 둘 중에 하나가 아니면은 이게 크게 이 바이트를 얻는 데까지는 실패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섬세한 표현에 나왔습니다.
이게 낚시하면서 이런 흔적들은 남기지 않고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배스 낚시에 쓴 제품 패키지네요. 이런 것들은 자연 속에 남기지 않는 걸로.
약간 비브라토로 귀찮게 한 다음에 꼬마지그 그냥 바로 가면 착수하던 거기가 있으면
어, 식욕을 그걸로 깨우는 거지.
네, 활성도가 좋.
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와우. 와. 와. 바이트가 얼마나 셌는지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와, 나이스. 와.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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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바이트가 제가 깜짝 놀랄 정도로 탕 때리는 입질이었어요. 굉장히 왕성하게 입질을 해준 녀석입니다. 확실히 겨울이라서 이 립스틱을 빨갛게 이쁘게 발랐네요. <laughs> 오, 왔어. 어, 어, 또 났어. 있네, 다 있는데 반응을 하는 굉장한 그런 어떤 핵심 포인트가 있네. 오, 왔어. 오케이. 다시 왔어. 오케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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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으이씨. 야, 측선이 굉장히 까만 놈이네요. 굉장히 이쁘다. 와. 겨울에 만난 배스. 꼬마지그를 완전히 삼켰네요. 나이스. 후. 음. 오, 그래도, 그래도 열 마리, 열 마리 채웠네요. 아침에 첫 스팟에 가서 안 나와서 조금 걱정스러웠는데, 야, 오늘 이러다가 정말 힘든 겨울 낚시하겠다 싶었는데 조금은 쉬운 겨울 낚시가 되네요.
굉장히 섬세해야 되네. 딱 이 자체가, 느낌 자체가 그게 리액션이었던, 천천히 느린 액션이었던 굉장히 섬세한 액션, 섬세한 움직임, 정지와 움직임이 교묘하게 잘 섞여서 오랫동안 보여주면서 확신을 들게 하는 그런 부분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왔어. 오케이. 와. 야, 이 녀석은 완전히 리액션. 야, 가, 가만 있어봐. 어. 오케이. 네, 이 녀석은 완전히 리액션이에요. 바닥을 최대한 천천히 꼬물꼬물꼬물 거리면서 굉장히 오랜 거리를 오다가 이 정도에도 반응을 안 해? 그럼 뒤에서 보고 쫓아올 수도 있었던 그런 녀석이 있겠다 싶어서 톡 튕긴 다음에 톡톡 톡톡, 그래서 튕겨서 새우가 도망가듯이, 새우가 꼬물꼬물꼬물 가는데 앞에 쫓아오던 녀석을 언젠가 감지하고 새우가 갑자기 튀듯이 톡톡 톡톡 튀는 액션에 바로 탕 하고 먹고 들어가네요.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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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와. 오, 사이즈 괜찮다. 오, 오, 나이스. 오, 빵 좋다. 우와, 우와, 와, 오, 나이스. 이야, 나와라. 으쌰. 아, 체구가 높네요. 체구가 높은 배스가 이렇게 꼬마지그를 먹고 나와줍니다. 나이스. 자, 다시 캐스팅해서 라인 빨려 들어가는 거 보다가 라인 빨려 들어가는 게 다 멈추면 slack line을 정리를 하고 살짝 어느 정도는 정지를 시켜두고 떨어질 때 혹시나 멀리서 보고 쫓아간 애가 싹 물구나무를 서듯이 보고 있다가 좀 전에 움직였는데 그러면서 보고 있다가 그걸 천천히 내려가서 먹을 만한 애까지 두고 지금 가고 있어요. 또 그거 지금, 지금 말한 게 이루어졌네. 지금 라인이 쭉 가고 있어요. 지금 먹고 가고 있죠. 자, 아, 놨나봐. 너무 오래 뒀나 보다. 자, 다시 올 거야, 다시. 그리고 그래서 어느 정도 생각할 시간, 확인할 시간, 오래 결심할 시간, 그 시간을 주고 다시 미세하고 섬세하게, 너무 놀래키지 말아야 되니까. 저수온기 때 이 아무래도 굉장히 공포심도 있고, 어우, 먹었어요. 지금 낚싯대가 휘청거릴 정도로 먹었어요. 오케이. 음. 이번엔 사이즈 좀 작네. 근데 입질은 확실하게 왔어요. 오씨. 오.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사이즈네요. 자, 자. 네, 설명하는 중에 왔어요. 설명하는 중에 떨어뜨려 놓고 한참 시간을 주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또 한참 시간을 주고, 그때도 분명히 다 보고 있을 거예요. 보고 있는 녀석들이 한둘이 아닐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확연하게 야, 이거 먹어도 되겠다라고 조심스럽게 주-, 다가와서 먹는 애, 요런, 요런 녀석, 예, 요런 녀석을 만들기 위해서는 섬세하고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바닥에서는 가라앉았고 slackline 추스려주고 가만히 정지 상태 좀 주고, 이때 라인이 빨려 들어가면 뭐 벌써 물고 들어가는 거겠죠. 그리고 살짝 굉장히 미세한 첫 움직임을 주고 살살 조금만 끌어주고 slackline을 다시 감고 부드럽게, 굉장히 부드럽게 그리고 정지. 다시 slack line을 감아주고 조금 더 시간을 주고, 아직 결심을 하지 못한 녀석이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결심을 하기까지 시간이 좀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조금 더 시간을 주고, 조금 더 주고, 추우니까 또 한 번 더 주고, 그리고 다시 살살 움직임으로 아직 안, 안 온 녀석 주변에 있는 애들을 긁어주는 그런 바닥을 긁어주는 진동이나 이런 자극을 통해서 여기 뭐가 있다라고 알려주는 작업을 또 하고, 그리고 안착을 시키고 가만히 두고, 당긴 만큼 다시 slack line을 감아주고 루어를 움직이지는 않는 상태에서 정지 동작을 또 좀 더 가져가지고 가고, 다시 한번 정형화되지 않는 움직임. 조금 전에 십 센티미터를 끌었다면 이번엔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로 두 번을 끌었다면 지금 오 센티미터로 한 번, 그 다음번에는 십 센티미터로 네 번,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불규칙적으로 정형화되지 않은 그런 것들을 표현하다 보면 유독 어떤 거에만 반응이 좋다, 어떤 형태의 입질이 많이 온다, 이런 것들이 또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날 경우에는 또 하나의 패턴화 작업이 되겠죠. 작은 하나의 패턴 안에서의 패턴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웜, 웜이나 이런 바닥 채비로 굉장히 부드럽고 천천히 움직여서 먹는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그런 낚시를 진행을 하더라도 또 그 안에서의 이 섬세한 어떤 디테일한 패턴을 찾게 되면 또 결과는 더 증폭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패턴 안에서의 패턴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더 디테일한 패턴. 자, 이제는 꼬마지그로 비슷한 비슷한 사이즈 나오니까 이제 비브라토 역시 반응을 하는지, 한다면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는지 한번, 한번 낚시를 해서 점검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오, 뭐야 이거. 사이즈 크다 이거. 잉어인가? 어, 잉어인가? 이거 왜 이러지? 이거 뭐지? 어, 어, 드래그을 계속 풀고 가고 있어. 어, 뭐지 이거? 어, 어, 이거 어마어마한데 이거 뭐지? 어, 이거, 어, 이거 어마어마. 뭐지 이거? 떠오르지 않는 거 보니까 배스는 아닌 것 같은데? 와, 뭐지 이거? 와, 설마 잉어? 뭐지 이거? 와, 와, 드랙 계속 풀어. 와, <laughs> 뭐지 이거? 설마 배스는 아니겠지? 우와, <laughs> 이거 뭐지 이거? 이거 꼬리 걸린 건가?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우와, 이거 뭐지? 설마 배스일까? 배스 우리나라 기록어. 우와, 잉어인데 꼬리 걸었어. <gasps> 이거 어마어마한데 이거. 일 미터 넘겠는데 잉어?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laughs> 이거 괴물이다 괴물. 와, 와, <laughs> 우와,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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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이다 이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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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대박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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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거 찍어, 찍어, 카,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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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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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람이 손
아, 이거, 이거, 이거 배스처럼 안 들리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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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뭐 비록 꼬리에 걸긴 했지만, 이야, 올해 최대어 중에 하나겠다 이건. <laughs> 와, 자, 아, 우와, 이거는, 우와, 들 수가 있을까 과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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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잉어인데 대박 크네요. 와, 와, 씨. 아, 배스이길 바랬는데 배스는 아니네. 와, 나이스. 아. <laughs> 우와, 얘 사진 찍어야 되겠다. 와, 와, 야, 잠깐 끄고. 와, 와, 어뢰, 어뢰, 어뢰. 와, 와, 이거, 와, 으쌰! 우와! 우와! 비브라토. 비록 꼬리, 걸- 꼬리 걸림이지만, 와, 대박입니다. 나이스. 와, 우와. 아, 와, 잉어킹. 아! 이게 몇 킬로 나갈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놈이네요. 와, 이 낚싯대하고 라인하고 바늘이 잘 버텨줬습니다. 와, 괴물인데 진짜. 우와, 으쌰! 아, 와, 놔줄게요 이제. <laughs> 잉어킹. 와, 진짜 넌 킹이다 진짜. 와, 대박이다. 우와, 와, 진짜 잠수함이네, 잠수함. 와, 잘 가라. 와, 내년에 어복을 네가 좀 더 증가시켜줘라. 와, 와.